그럼 이게 뭐 지역마다 틀리겠네요.
그렇겠죠.
음, 음, 예, 여기에 들어가면 다 나올 거예요.
뭐 지원 하여튼 요것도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지금 다 있어. 이 몰라서 못 받는 거예요.
네,
이거를 사람은 장사를 참 어리석게 해요. 뭐 이렇게 많은 지원 사업이 있는데 한 번도 받지도 않고 문만 열어놓고 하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있는 거 다 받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뭐 전 다 받았어. 저는 마케팅비도 그때 지원 사업 있을 때 받아서 네이버 블로그 마케팅 할 때도 저는 50만 원 지원 받아서 했고, 지원들이 많아요.
네,
근데 지역마다 좀 다르다 보니까 그걸 제가 다 일일이 캐치를 못 해드리는 부분이야. 근데 서울은 더 많지 않겠어요? 왜 부산이 이 정도인데 서울은 더 많을 거라.
네,
그래서 제일 친해져야 되는 부분은 지원 사업, 요 소상, 이거 그냥 귀찮게 해야 돼.
네, 네. 네, 그래야 될 것 같아.
저는 이렇게 또 제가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없을까요?
네, 음,
지원 사업이 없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네,
금융적인 부분 지원받을 게 없을까요? 제가 오픈한 지 3개월이 지났는데 좀 지원받을 게 없을까요? 이런 식으로 자꾸 귀찮게 해야 알아내는 거지. 가만히 있으면 나오는 건 하나도 없다. 저도 지금 쉬는 날 사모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
네,
저도 귀찮은데 왜 해? 근데 내가 이렇게 해야 또 저도 발전하는 거야.
네,
그죠? 서로서로 윈윈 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이제는 개인적으로 또 모르는 점 물어봐요. 저는 설명 다 해드렸어.
네.
이제는 1대1로 모르는 거 물어보십시오.
그러니까 근데 저도 예, 이렇게 보고 유튜브 보고 하면서 이제 다 뭐 했는데 예, 이제 말씀드리고 이게 지금 이게 많이 좀 궁금했었거든요.
없을 걸 많이? <laughs> 생각보다 없을걸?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조금 예, 또 예, 예.
아, 요런 부분. 여기 다 나와 있잖아. 파우더 같은 부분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파우더에 보통 이렇게 막 그렇게 뭐 하시면 예, 이게 기본에가 그래도 뭐가 들어가는지 기본적으로 몇 대 몇,
비용이 들어가. 기본적으로 한 7가지가 들어가지.
예, 그렇게 많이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배율이 중요한 거지.
일곱 가지가? 음, 그니까요. 그래도, 음,
뭐 찹쌀가루, 뭐 부침가루, 밀가루, 뭐 이런 거 다 들어가죠. 그래서 이 부분은 내가 자세히 못 알려드려.
네, 예. 그래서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하시면 몇 대 이렇게 비율이 있는데, 예, 이제 그 비율은 이제 이렇게 뭐뭐가만 들어가면 제 어쨌든 간에 저도 실패해가면서 몇 개 이렇게 해가면서 예, 예, 그래, 어, 그래요.
그치, 그게 돈인데. <laughs> 그거는 근데 인터넷 찾아도 기본적인 건 떠요. 거기서 알아 맞춰 나가야 되는.
음, 음, 그러죠.
근데 쉽진 않을 거야. 저도 쉽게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비율, 그 비율이,
그렇죠. 그래서 진짜로 하실 분들은 1대1로 다이렉트로 연락이 오는 거야.
음,
그런 부분은 솔직히 말해서 자기가 개발하는 게 제일 좋은 거고, 안 되면, 이도 저도 안 되면 어쩔 수 없어. 비용을 들여야 돼.
그죠.
그 정도도 안 들이고 장사하는 거는 안 해야 돼.
그죠.
저는 그래 생각해요.
예. 그러면 그게 여기 파우더를 주실 때 저희들이 맨 처음에는 이렇게 못 하잖아요. 이게 파우더를 얼마씩 주시나요? 이렇게 내가 저희들한테 제공 안 해주세요.
뭘 줘요? 제가 안 줬는데? 네, 저는 그런 거 안 해요.
아, 그럼 그것이라도 <laughs> 해야 기본적으로 어떻게 제가 그 가져다가 이제 얼마 주고, 예.
<laughs> 왜냐면 내 파우더가 최고의 파우더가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사모님, 그런 부분은 자기가 원하는 파우더를 찾아야 되는 거지. 내게 최고가 아니잖아, 솔직히. 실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기본은 그래도 하고 계시니까.
<laughs> 그렇지. 이런 부분은 좀 그렇다.
<laughs> 예. 그래서 지금 뭐가 들어가는지 아니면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맨 처음에는 모르니까 파우더를 우리가 제공받아서 이렇게 할 수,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하려면 프랜차이즈지.
그래서 조금 할 수 없나? <laughs> 이렇게 해도 예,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저는 프랜차이즈가 아니라서.
뭐 다 적었긴 적었는데 사장님 다 말씀해 주시고 <laughs> 예, 또 유튜브 보면서 많이 인지하고 <laughs> 했어요.
자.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예, 예.
보통 이 적어 오시면은 뭐 없더라고.
네, 네, 다 해서 <laughs> 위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거, 예, 네, 그거 예, 예, 네,
또 월세, 점포 자리, 문어 선택, 반주, 이게 제일 중요한 거네. <laughs> 1대1 레슨, 비용, 그 다음에 재료 업체, 이거 다 했고.
음, 네. 그래서 그런 것은 제가 <laughs> 다 물어보려고 다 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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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예, 음,
보험 화재. 요거는 뭐 화재 보험 들면 PL 보험이라고 이제 먹고 식중독 났을 때 배상해주는 그런 보험 같이 들면 되는 거고. 이 서비스도 내가 다 얘기한 거. 이거 다 적어놨네.
네.
공부 많이 했네.
예, 보면서도 공부도 했고요. 또 내가 이렇게 궁금했던 것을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고 지금, 예,
그치. 사업계획서, 깃발, 배달. 와, 전부 다 적어놨네.
네.
야, 이거 다 있네.
그래서 제일로 이걸 지금, 예, 예, 이게 <laughs> 조금 궁금했었어요.
그쵸. 내가 다 적어온 거지.
이 지원 사업 같은 게 리뷰.
이거는 리뷰. 리뷰.
음.
뭐 커피랑 같이 하시게?
하면 같이 한다면 커피, 예, 그래도 웬만히 보면 커피 같은 건 그냥 어떻게 뭐 내려야 되나요?
쉽지 않을걸.
아니면 어떻게
자기가 직접 해야지.
네, 커피 기계도 비싸긴 요즘에는 또 자동으로 이렇게 나온 것도 많이 있더라고.
쉽지 않을까. 막 비싸지.
그냥 이렇게 하는 거 말고 그래서
그치. 막상 저걸 굽잖아요.
네, 네.
만만치 않을걸.
저 그렇게 아무래도 불이니까 잘 태워 먹기도 할 거.
<laughs> 저 만만치 않을걸. 태워 먹은 것도 그렇고 마음이 얼마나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지 아십니까?
예. 음, 네,
저게 또 손님 조금 있잖아.
네.
그럼 누가 갑자기 커피 하나 내려달라잖아. 사람 미쳐요.
환장하는 거지.
그래도 혼자는 쉽지 않을 거고.
쉽지 않을 거야. 그 정도 되려면은 엄청난 숙련도가 필요하지 않을까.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조금 뭐 여기에 같이 지금은 뭐 뭐 하신가요?
아까 그거 찍었잖아.
사이드 메뉴가. 아, 사이드 메뉴. 예.
다 찍었잖아요. 저는 튀김류를 하죠.
트럭. 아, 튀김. 어차피 기름이 있으니까.
그쵸. 근데 튀김류도 빡세요.
예.
왜냐면 내 기름 갈아줘야 되지.
그러죠.
그 옆에 다 더러워져요.
아, 예.
엄청 더러워져. 또 건강에도 안 좋지. 근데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게, 예전에는 제가 8년 전에 시작했을 때는 타코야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먹고 살았어.
음,
지금은 너무 많은 업체들이 너무 많이 달려들어서 다 경쟁을 붙어야 되기 때문에 사이드를 자꾸 개발하게 되는 거야.
그래. 하나 갖고는 어떻게, 예, 예.
그치. 그래서 어설프게 하면은 욕먹어요. 알 것 같으면 뭔가 제대로 해야 되지 않나.
네. 이거 뭐죠? 감자튀김? 감자튀김 같이 하신다고 했잖아요.
감자는 그냥 거기서 사면 돼요.
예, 예.
식자재 마트.
아, 거기서 사시는 거예요?
그럼요. 그거 어떻게 해, 내가.
음,
이 뭐든지 일은 어렵게 하면 절대 안 돼요.
예, 예, 예. 근데 이것도 우리 뭐 맛있는 데 있고 맛없는 거 있고, 예,
근데 저는 말 그대로 맛있는 거 맛없는 거의 차이는 아니더라고, 해보니까.
예, 그래요.
그냥 막대 감자 사가지고 어차피 그대로 튀겨주던가 소금을 뿌려 나가든가,
음, 막대 감자.
아니면은 그 감자에 뿌리는 시즈닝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 사서 뿌리면 싫어하는 사람이 몇 없더라고. 지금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음. 예, 왜 감자튀김도 보면 막 모양으로 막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그 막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걸 하게 되면은
예, 예, 예.
하나는 무조건 처져요.
그렇죠. 그러던 거예요.
그래서 막대 감자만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냥 시중에 파는 막대 감자.
저는 그치. 그 한 봉지 요즘 많이 올랐어.
음,
예전에는 4천 몇백 원 했는데 지금 얼마냐면 8천 얼마에. 지금 많이 올랐어. 가격이 계속 오르더라고.
음, 네,
그래서 가격도 많이 오르겠지. 나도 파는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
네. 근데 이 감자튀김은 어디 가나 잘 먹더라고요.
생각해 보세요.
엄청.
생각해 보세요. 감자 그냥 있으면 먹잖아요.
예, 예.
크게 싫어하는 사람 많이 없단 말이에요.
네.
그걸 튀겼어.
그러니까 애들도 그러고, 이제 우리들도 이제 애들 먹을 때 하나씩 먹어보면, 예, 맛있기는 한데,
그럼 먹지. 많이 먹으면 조금 건강 생각해서는 좀 덜한데, 그렇지.
네, 좀 느끼하기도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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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시즈닝 올라가고 아까 말했던 우리 치즈 소스 있죠, 아까. 그거랑 같이 주면은 환장합니다.
음. 그래서 이것도 어찌어찌 보면 시중에 그 식자재 같은 데 가면 여러 가지 막 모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종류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있어서 그래도 특이 음, 음, 음,
저도 처음에 그렇게 했거든요. 쳐져. 하나는 무조건 쳐져요. 그럼 사람이 또 어차피 바꿔야 되더라고. 차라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나는 이걸로 할 것이다 하면 이걸로 끝내야지.
음, 음,
이것도 하고 저것도 저것도 하다 보면은 처지게 돼요. 그러면은 냉장고만 비접어지고 또 그거 겨우 안 나가다가 어쩌다 이게 한 봉지 나갔어 하면 요거 때문에 또 식자재를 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도 해보면 여기 튀김은 한 막 여기 감자튀김은 한번 언젠가는 한번 해봐야.
감자만 하는 게 아니라 튀김기가 있으면 할 거 많아요.
그러니까 예, 예.
치킨도 되고 요즘 완제품 잘 나오잖아. 그걸로 튀기면 다 되는 거야.
치킨도 완제품 나온 걸로 그냥 튀기기만 하면.
나오죠. 그냥 튀겨요. 세트로 파는 거야. 감자를 밑에 깔고 그 위에 치킨을 올려줘요.
예, 예, 음,
그러면 이제 가격을 얼마 하는. 그러면 이제 텐더가 뭐예요? 순살이거든.
네.
하면은 밑에 감자를 깔고 텐더를 올려. 하면 텐더 칩스야.
음, 음,
제 가게 이름이 뭐예요?
타코칩스.
왜 타코칩스냐면 타코야끼랑 감자 칩스를 팔기 때문에 타코칩스예요.
아,
주력으로 이 두 개를 팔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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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덤빈 거지. 감자 싫어하는 사람 많이 없으니까.
감자 싫은 사람은 진짜 없더라고요.
이게 똑같은 거야. 내가 머리를 많이 써서 오픈한 거예요.
예. 갖고 이렇게 막 먹으면 감자 이렇게 제가 생각했을 때 감자 싫어하는 사람은 없고 또 예, 치킨 싫어하는 사람도 없고 예.
치킨 싫어하는 사람도 많이 없을걸? 그리고 핫도그도 싫어하는 사람 많이 없고, 그냥 소떡소떡도 많이 나갈걸?
너 예.
제가 메뉴 보세요.
근데 예, 의외로 이렇게 보면 우리는 진짜 별로 막 안 먹는 건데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먹더라고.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안 먹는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그래요.
네. 네.
맞죠? 자, 왜 나이가 40대 이상 돼서 이렇게 교육을 받고 가서 실패할 확률이 높냐? 제가 알려드릴게요. 시킨 대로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죠.
왜냐?
나만의 뭔가 예.
내 입맛에 자꾸 맞추는 거야.
예, 예, 예.
그럼 무조건 실패하게 돼 있어. 난 분명히 알려줬어요.
네.
이걸 8년 동안 하고 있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 근데 그쪽에서는 아, 이거는 못 먹겠다. 아, 이건 내 입하고 안 맞다.
그래요.
그래서 이걸 자꾸 배제시키고 자기 입맛에 맞도록 만드는 거야.
네.
근데 사람들은 그걸 허용하지 않아요.
맞아요. 근데 이 타코야키도 놈들은 다 맛있다고 먹기는 먹는 내가 먹을 때는 예, 별로거든요.
내가 먹을 때는 별로야. 그닥이거든. 그러니까.
근데 뭘 그렇게
그게 왜냐면 우리 어릴 때랑 지금이랑 나이가 차면서 입맛이 자꾸 바뀌는 거야.
네.
이거는 주 타깃은 10대, 20대, 30대예요.
음, 음, 음.
그죠? 우리 30대 아니잖아.
그래요. 어,
우리 입맛하고 틀린 거야. 우리 달달한 거 애들 막 먹고 우리 저거 먹습니까?
네.
안 먹잖아. 똑같은 거야. 우리 이거 뭐 우리 입맛에 맞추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
그쵸.
그럼 남들이 원하는 걸 만들어내야 돼.
그러죠. 예, 예. 원하는 걸 만들어줘. 입맛에.
제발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제발 부탁하는데 자기 고집을 너무 내세우지 마십시오.
응,
그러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매출이라는 건 그래요.
네.
막 올라간단 말이죠.
음,
내가 이렇게 내 마음대로 했는데도 나쁘지 않네 하지만 이 매출이란 거는 서서히 떨어져요. 나도 모르게 서서히 떨어져.
예, 예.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요. 저희들도 언젠가는 거기에 맞춘다 하고 맞춰서 하는데 그럼 내가 만들면서 먹다 보면 내 입맛은 아니어서 어디에 하다 보면 그래서 주위에서도 젊은 사람들이 우리 애들도 그러고 30대니까 엄마 입맛에 맞추려 하지 말고 젊은 사람들 사 먹는 사람 소비자 입맛에 맞추라.
그렇지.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솔직히 하면 저도 타코야끼를 안 먹어요. 근데 타코야끼 장사를 하잖아.
네.
그죠? 신기하죠. 또 우리 소스 맛 중에 새콤달콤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와서 맛본 사람들은 전부 새콤달콤 약간 이렇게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사람들은 거의 다 30, 40대들이야.
음, 네.
새콤달콤 누가 먹냐? 초딩들이 새콤달콤, 우리 새콤달콤 우리 그 캔디도 있잖아.
네.
우리 먹습니까? 안 먹잖아. 애들은 한 장을 하잖아, 주면. 똑같은 거예요. 그 입맛에는 그게 통한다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여기 왔을 때는 걔네들도 먹을 걸 필요하고 어른들 입맛에 맞는 것도 필요한 거야.
예, 예, 네.
맞죠? 새콤달콤 많이 안 나간다고 빼버린다. 그러면 애들이 왔을 때는 굳이 여기 올 필요가 없는 거야.
그렇죠.
여기 왜 오느냐면 어른이 먹고 싶어서 오는 게 아니에요.
음,
엄마, 우리 타코야끼 사주면 안 돼?
음,
그거예요. 맞죠? 그래서 걔네들 입맛에도 맞는 게 있어야 된다.
음. 그래서 아, 또 뭔가가 이렇게 틀려지구나. 입맛도 틀려지고 세대에
그럼요.